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본오동 신축빌라 3룸 세대입니다. 실면적은 25평, 전용면적은 19평입니다. 1개동 5층 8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아일랜드 식탁, LED 조명 등을 설치해 편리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경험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수인분당선 사리역이 도보 1분 거리이며 매송 IC 진입에 5분, 수인로 진입에 7분이 소요됩니다. 인접해 있는 다수의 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공원, 마트, 편의점, 음식점, 은행 등의 편의시설들이 인접해 있어 편리한 주변 생활 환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넓은 공간으로 편리한 출입 환경을 확보한 현관 전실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의 3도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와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과 넉넉한 크기를 제공하는 거실입니다. LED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밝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거 일체형 구조로 거실부터 주방까지 뛰어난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넓고 실용적인 구성을 제공하는 편의성 중심 설계의 주방입니다. 상하부를 가득 채운 다수의 수납장이 확보되어 있으며 넓고 개방적인 조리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환기창이 설치된 넓은 거실 욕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욕실이 제공되고 있어 편리한 주거 공간을 확보한 넓은 안방입니다. 큰 창문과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두 번째 방입니다. 베란다가 설치되어 공간 활용에 유리한 세 번째 방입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